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려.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곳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의지하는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역대상 이 장 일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일 절. 이스라엘의 아들은 이러하니 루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단과 요셉과 베냐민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더라. 유다의 아들은 에르와 오난과 셀라니 이 세 사람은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이 유다에게 낳아준 자요. 유다의 맏아들 에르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죽이셨고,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유다에게 베레스와 세라를 낳아주었으니 유다의 아들이 모두 다섯이더라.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 하물이요, 세라의 아들은 시스라와 에단과 헤만과 갑골과 다라니 모두 다섯 사람이요. 갈미의 아들은 아갈이니 그는 진멸시킬 물건을 범하여 이스라엘을 괴롭힌 자이며 에단의 아들은 아사랴더라. 헤스론이 낳은 아들은 여라므엘과 람과 글루배라. 람은 암미나답을 낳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았으니 나손은 유다 자손의 방백이며 나손은 살마를 낳고 살마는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맏아들 엘리압과 둘째로 아비나답과 셋째로 시므아와 넷째로 느다넬과 다섯째로 랏대와 여섯째로 오셈과 일곱째로 다윗을 낳았으며 그들의 자매는 스루야와 아비가일이라. 스루야의 아들은 아비새와 요압과 아사엘 삼형제요. 아비가일은 아마사를 낳았으니 아마사의 아버지는 이스마엘 사람 예델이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유다 자손 다윗 가계를 통하여 라는 것입니다. 구약에는 열두 지파에 대한 많은 목록들이 나옵니다. 그러나 족보의 형태를 가진 것은 오직 네 곳인데 창세기 이십구 장과 삼십오 장, 사십육 장 그리고 오늘 본문인 역대상 이 장입니다. 그런데 열두 지파의 이름이 다를 때가 있는데 이는 다른 목록에는 유다 지파를 빼고 요셉 지파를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로 나누어 열두 지파를 맞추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에서 이스라엘의 아들, 즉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이룬 야곱의 열두 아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의 아들은 이러하니 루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단과 요셉과 베냐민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역대기 기자는 단 지파의 아홉 번째가 아니고 일곱 번째인 것을 제외하고는 창세기 삼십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육 절의 순서를 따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대기 기자는 열두 지파의 순서를 따라 기록하지는 않았습니다. 유다 지파는 열두 지파의 족보에서 네 번째로 나오지만 역대기 기자의 주요 관심인 다윗 가문과 유다 지파를 먼저 첫 번째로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역대기 기자는 유다, 시므온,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 레위, 잇사갈, 베냐민, 납달리, 에브라임, 므낫세와 아셀 지파를 순서로 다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는 스불론과 단 지파가 빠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 역시 역대기 기자의 다윗 가문과 유다 지파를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유다의 아들은 에르와 오난과 셀라입니다. 그러나 맏아들 에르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죽이셨습니다. 유다의 다섯 아들 중에 첫째와 둘째인 에르와 오난은 창세기 삼십팔 장에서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그 이유는 첫째 아들 에르 혹은 엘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셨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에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다라는 것은 주로 우상 숭배와 관련이 있는 것을 본다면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 엘이 우상 숭배로 인하여 죽임을 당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둘째 아들 오난은 형의 아내인 다말, 즉 형수에게 대를 이어줄 자식을 낳게 해줄 의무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만 오난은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 알고 형에게 씨를 주지 않고 땅에 설정하여 이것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오난도 죽이신 것입니다. 그 당시 계대 결혼 제도가 율법으로 정해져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 시동생, 즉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해서 형을 위해 씨를 남겨줄 의무가 있었지만 이를 욕심 때문에 거절한 것입니다. 결국 이 일로 인하여 유다의 가계에는 며느리 다말에게서 유다가 아들을 얻게 되는 비상식적인 그런 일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유다의 셋째 아들 셀라가 형들처럼 죽을까 하여 유다는 며느리를 친가인 딤나로 보냈다가 며느리 다말이 변장하고 시아버지에게 들어가 아들을 낳게 되는 엄청난 사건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유다는 셋째 아들을 아끼는 마음으로 며느리에게 주지 않았고, 첫째 아들은 우상숭배로, 둘째 아들은 형에게 대를 이어주지 않으려는 욕심으로 인해 죽임을 당하여 결국 며느리 다말 역시 대를 이으려는 욕심으로 자기 시아버지에게 들어가 자녀를 얻게 된 것입니다. 각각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모습을 우리는 이 족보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 같은 비상식적인 일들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윗 가계에 자비를 베푸시고 또한 다말을 통하여 베레스를 낳게 하신 것은 너무나도 엄청난 사건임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바로 그 베레스를 낳게 하신 것, 다말을 통해 낳은 베레스가 결국은 다윗의 조상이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칠 절에 갈미의 아들 아갈은 여호수아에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진멸시킨 물건을 범하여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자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여기서 아갈은 여호수아 칠 장에 나오는 아간을 의미합니다. 아갈의 뜻은 환난인데 이는 아간에서 아갈로 이름이 변한 그 이유는 이스라엘이 겪은 환난을 생각나게 하는 그런 언어 유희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간은 전쟁에서 승리하고 얻은 전리품을, 가나안의 보물을 여호와께로부터 도적질하여 숨김으로 결국 약속의 땅에서 얻을 기업을 얻지 못하고 그 기업을 상실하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은 아간 한 사람의 범죄를 통하여 전체 국가에 미친 심각한 악영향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역대기 기자는 네 번째 서열의 유다 지파를 가장 먼저 언급하고 있으며 이들 유다 자손 중에는 엘과 오난과 다말 그리고 아갈과 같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자들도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족보들은 숨기고 싶은 이름들을 언급하고 싶지 않을 수 있지만 역대기 기자는 유다의 자손의 족보 중에서 등장하는 사람들의 부족한 모습까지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유다의 가계에서 다말은 베레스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람은 나손을, 나손은 살마를, 살마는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다는, 그래서 후일에 다윗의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났다는 것을 역대기 기자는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역대기 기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미리 염두에 두고 이 다윗의 가계를 언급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예수님의 족보를 보면 다 유다 자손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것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조상인 보아스와 룻의 이야기를 알고 있습니다. 유다의 며느리 다말의 이야기도 평범한 이야기가 아닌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말에게서 예수님의 조상인 베레스가 태어났고 그를 이어서 헤스론과 람과 보아스와 오벳과 이새를 거쳐 다윗이 탄생하는 다윗의 가계는 수많은 이야기와 우여곡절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로 십오 절에 나오는 이새 아들 중 다윗은 원래 여덟 번째 아들이었지만 여기서는 일곱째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역대기 기자는 다윗의 조상과 후손에 대한 언급을 하면서 다윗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 중심의 역사 기록이 역대기 기자의 관심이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역대기 기자는 다윗의 가계를 강조하기 위하여 유다 자손을 먼저 언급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기 위하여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열두 지파를 택하시고 유다 지파를 택하셨습니다. 그 중에 이새를 통하여 다윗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던 것입니다. 유다 자손은 다윗 가계는 흠없는 가계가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죄와 욕심과 나약함에도 불구하고 인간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열심이 인간들의 죄와 허물을 넘어서 역사하심으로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를 만들어 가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언약의 자손, 약속으로 주신 그런 다윗의 후손, 약속의 자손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녀로 삼아주신 약속의 자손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은혜를 기억하며 이 땅에서 언약의 자손, 약속의 자손으로 존귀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혈연적으로 다윗의 가계는 아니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를 삼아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영적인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서 믿음으로 또 하나님의 자손다운 그런 삶을 살아가는 복된 생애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윗의 가계가 하나님 보시기에 부족하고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기 위해서 다윗의 가계를 끝까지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주셨던 것처럼 저희들의 삶 역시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지켜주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